안녕하십니까 신입생 여러분들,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는 이천십구 학년도 학회장 이수민입니다. 저희가 일정을 소개하기 앞서 원활한 프로그램 진행을 위해 먼저 다섯 명씩 조를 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조 다 짜셨으면 프로그램 장소로 이동하실게요.
가죠? 네? 가죠? 뒷풀이 가실 거죠?
아, 가야죠.
가죠.
내가 왜 얘네랑 술을 마시고 있는 거지? 내 봄은?
오!
이 방이 제일 재밌어 보이네요. 같이 마셔도 돼요?
네!
뭐지? 이 알 수 없는 감정은? 드디어 나에게도 봄날이?
십팔, 십구?
삼십.
아, 개못해. 왜 이렇게 못해?
왜 이렇게 못해?
너무 많이 마셨네. 내가 흑기사 해줄게.
이 누나 나를 좋아하는 것 같다.
어, 뭐야? 이건 또 뭐야? 누나가 준 건가? <laughs> 어우 추워.
배지밀 괜찮네.
얘들아 안녕?
아, 빨리 말해봐. 어제 뭔 일 있었어?
뭐가?
어제 학회장 선배랑 같이 나갔잖아.
안녕하세요 선배님.
어제 잘 잤어요?
네?
저 기억 안 나세요? 어제 저희 편의점에서 봤잖아요.
십팔, 이십구?
삼십.
아, 개못해. 왜 이렇게 못해?
왜 이렇게 못해?
뾰뾰 나 취해줘.
흑기사, 흑기사, 흑기사.
너무 많이 마셨네. 내가 그렇게 다행이다.
선배님 너무 이쁘세요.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?
수민아!
왔어?
어, 많이 늦었지.
아니, 괜찮아.
오늘 애들 많이 왔어?
많이 왔어.
애들 술 많이 마셨어?
아, 선배님 이분 누구세요?
아, 얘는 내 남자친구 지민이고, 얘는 신입생 종우.
아, 신입생? 안녕하세요. 저는 윤지민입니다.
안녕하십니까 선배님, 저는 신입생 이종훈입니다.
어허, 그래, 안녕.
선배님 너무 잘생기셨어요. 와, 선남선녀시다. 선배님 친하게 지내요.
수민아, 종훈이 너무 취한 거 같은데 어떡해?
그럼 배지밀 가지는 거
예, 꼭 드세요.
네.
그럼 이제 택시 부를까?
아닙니다, 괜찮습니다. 저, 저 혼자 갈 수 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배지밀을 허리째 마셔버렸다.
<laughs> 아, 어제는 정말 죄송했어요. 감사합니다. 아, 왜 계속 생각나고 난리야.
나의 봄은 배지밀인가? 그래도 배지밀 아프지만은 않았어.